예, 선생님들, 온도 1도씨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? 1도라는 게 저희에게 어떻게 와닿나요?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 선수가 한 얘기입니다. 한 학생이 김연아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. 당신은 어떻게 해서 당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었나요? 그럴 때 김연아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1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얘기인즉슨 김연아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물은 0도에서부터 1도에서부터 99도까지 온도가 올라갈 때 절대 수증기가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99도에서 100도씨, 즉 1도가 올랐을 때 수증기가 되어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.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신은 정말 힘든 일을 했을 때, 훈련을 열심히 받았을 때, 숨이 벅차오르고 정말 힘이 들었을 때 포기하고 싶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항상 자신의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내가 지금 몇 도씨인지는 몰라. 하지만 내가 지금 99도씨라면 지금 이 순간만을 견디면 나는 100도씨가 될 수 있어. 선생님들의 목표를 위해 지금 선생님들은 몇 도씨인가요? 이것으로 제 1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